서울대병원 이승훈 교수가 알려주는 뇌졸중의 골든아워. 혈관이 갑자기 막혀서 괴사가 되는 상황을 뇌경색, 터지는 상황을 뇌출혈이라 합니다. 초기에 뇌졸중이 발생한 상황에서도 응급치료나 적절한 치료로 환자의 장애 정도를 많이 회복시킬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전조 증상의 위험성은 뇌졸중이 바로 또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전조 증상이 왔는데 그걸 무시하고 그대로 계시다가 아니면 별거 아니겠지 하고서 주무시다가 아침에 완전히 반신마비가 돼서 오시게 된 환자들이 꽤 많습니다. 골든아워의 정확한 의미는 결정적인 치료가 있다는 겁니다. 환자가 지금 뇌졸중이 돼서 신경학적 손상까지 왔지만 당신에게 지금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치료 효용이 가능한 시간대가 중요합니다. 뇌는 재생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. 1분만 혈류가 끊어져도 바로 죽기 시작합니다. 뇌세포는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흉터로 바뀌고 뇌 혈류가 안 들어가면 센터 코어 부위는 완전히 죽어버립니다. 그러면 혈류가 덜 들어가는 반음영 부위가 치료 타겟이 되는데 이 부위가 혈관이 막혀 있으면 점점 확장돼 나갑니다. 그래서 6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 혈류 영역이 다 죽어버려서 혈전을 제거해도 세포가 다 죽었기 때문에 치료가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. 골든아워가 있다는 의미가 6시간째까지 가기만 하면 치료를 할 수 있겠구나 라는 뜻이 아니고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는 얘기입니다. 치료를 일찍 할수록 완전 회복될 기회가 높아집니다. 특히 뇌경색에 있어서는 6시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병원이 있다면 어떻게든 본인의 인생을 걸고 빨리 도달해야 됩니다.